안녕하세요, 러닝 크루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러닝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특별한 아이템, rnrn 러닝조끼를 소개합니다. 초경량 디자인으로 마치 안 입은 듯 가볍고 필요한 모든 것을 수납할 수 있는 완벽한 파트너죠. rnrn 러닝조끼는 엘리트 선수들이 선택할 만큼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약 150g의 놀라운 초경량 무게로 장거리 러닝에도 전혀 부담이 없으며, 몸에 완벽하게 밀착되어 격렬한 움직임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5L 용량의 수납 공간은 물통, 에너지젤, 핸드폰 등 러닝 필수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도록 셀 포켓과 슬라이딩 체스트 스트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블랙, 베이지 등 다양한 컬러 옵션으로 어떤 러닝 복장에도 멋스럽게 어울리며, 트레일 러닝, 마라톤, 간단한 하이킹까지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디자인입니다. 프로 선수들이 직접 테스트하고 인정한 rnrn 러닝조끼와 함께라면 오직 러닝에만 집중하며 최고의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경량 흔들림 없는 안정감, 약 150g의 가벼운 무게와 몸에 완벽 밀착되는 디자인으로 격렬한 활동에도 안정적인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넉넉하고 효율적인 수납, 5L 용량의 다양한 셀 포켓과 스트랩으로 러닝 필수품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프로 선수 검증된 성능, 엘리트 선수들이 직접 선택하고 사용하는 제품으로 기능성과 내구성이 입증되었습니다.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 러닝, 트레일, 마라톤뿐 아니라 가벼운 하이킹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디자인입니다. 가벼움에 놀라고 수납력에 반하다. 몸에 착 감기는 완벽한 밀착감. 프로 러너가 선택한 이유, 바로 이것. 리뷰를 소개합니다. 주말마다 등산 겸 트레킹을 다니는데 가벼운 배낭 대신 이 러닝 조끼를 구매해봤습니다. 결과는 대만족. 일단 가벼워서 어깨에 무리가 전혀 없고 통기성이 좋아서 땀이 차는 느낌이 덜해요. 앞쪽 포켓에 물통이랑 간단한 간식, 선크림 등 필요한 것들을 다 넣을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특히 몸에 밀착되는 덕분에 움직임이 자유로워서 활동성이 훨씬 좋아졌어요. 등산할 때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합니다. 러닝뿐만 아니라 가벼운 아웃도어 활동에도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깔끔한 디자인도 마음에 쏙 듭니다. 러닝 초보인데 장비 욕심이 생겨서 구매했어요. 처음엔 조끼 형태라 좀 어색할까 했는데 막상 입어보니 너무 편하네요. 끈 조절이 자유로워서 제 몸에 딱 맞게 조절할 수 있었고 덕분에 뛰는 동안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핸드폰을 넣어도 흔들리지 않고 안전하게 보관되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물통도 쉽게 꺼내 마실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좋았어요. 디자인도 예뻐서 러닝할 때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러닝이 훨씬 즐거워졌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